재영아빠와 함께하는 Creo 삼 점 영 상권에 있는 스케치 프로젝트입니다. 백오십삼 페이지에 있는 내용이 되어 있고요. 거기 보면 공일 underbar sketch underbar silhouette이라고 하는 파트를 열도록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 스케치 폴더 안에 보면 이러한 데이터가 있는데 이것을 드래그해서 가져와 보겠습니다. 자, datum 평면을 보면 datum 평면이 이렇게 보이는데 앞에서 보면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여기에 뭔가를 그리려고 하면 이거는 지금 자유곡면이기 때문에 여기 이 지점과 이 지점을 알 수가 없는 것이죠. 자, 음, 그래서 지금 뭘 하냐면 여기 밀어내기를 선택을 하고 top을 선택합니다. 자, top을 선택해서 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에서는 어, 여기에서 어디, 어떤 부분이 여기 top과 만나는지를 알 수가 없는 것이죠. 그래서 어떻게 하냐면 어, 레퍼런스에서 보면 여기 보면 그 횡단면이 있는데 횡단면을 선택을 하고 이면과 컨트롤 키를 눌러서 이면을 선택해주면 저 두 면이 실질, 실질적으로 이렇게 만나는 부분이 되는 겁니다. 자, 보시다시피 이렇게 된 것이죠. 자, 그래서 이렇게 된 것을 확인을 하시고요. 그 다음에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눌러 가지고 어, 라인을 선택한 다음에 여기서부터 이렇게 한번 그리겠습니다. 자, datum 평면은 보이지 않게 하겠고요. 그 다음에 치수 기입을 하는데 치수를 선택을 해서 이 라인을 선택하고 이렇게 입력을 하면 이런 값을 줄 수가 있습니다. 줄 수가 있는데 지금 책에서 어떻게 되어 있냐면 일단 라인을 작도를 한 다음에 라인의 끝점을 선택해서 드래그를 하면 마음대로 움직입니다. 움직이는데 다시 라인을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서 보면 잠금 락을 선택을 해주면 여기 보면 잠금 표시가 마우스 커서 근처에 보이죠? 그러면 일단 이렇게 됐을 때는 이 라인을 움직일 수가 없습니다. 자, 또, 또 다시 오른쪽 버튼을 눌러서 잠금 해제를 하면 언락을 해주면 해제가 되는 것이고요. 다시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치수 기입을 했을 때도 마찬가지입니다. 치수 기입을 선택을 하고 라인을 선택 후 가운데 버튼 누르면 이런 값이 들어가는데 이 경우에도 이 라인을 움직일 수가 있습니다. 움직일 수 있는데 이 치수를 선택을 하고 한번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동일하게 잠금을 눌러주면 이제는 각도는 바뀌지만 거리는 안 바뀌는 거죠. 거리는. 자, 이렇게 잠그거나 잠그지 않거나 이런 작업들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 데이터를 캔슬 눌러서 데이터를 닫아버리겠고요. 자, 메모리 속에서도 지우겠습니다. 자, 새로운 파트를 하나 만들겠습니다. 새로운 파트를 하나 만들고 밀어내기를 선택한 다음 top을 선택하고 스케치에 들어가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다가 원을 하나 그리는데 일단 원을 하나 그리고 그 원의 지름이 얼마냐면 백 파이가 되겠습니다. 백 파이를 그리고요. 그 다음에 어, 선을 이용해서 선을 이렇게 그려나갑니다. 적당히 탄젠트하게 그렸고 여기도 탄젠트하게 어, 자, 그렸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중심선을 하나 수직으로 한번 그려주고요. 그리고 이 세 개의 드래그로 이 세 개의 선을 선택한 다음에 대칭 복사를 눌러서 어, 중심선을 선택하면 이렇게 대칭 복사가 됩니다. 자, 그러면 이게 어, 원에 외접하는 그러한 오각형이 되게 하기 위해서는 이게 다 길이가 같아야 되는데 뭔가 지금 잘못되었습니다. 뭐가 잘못되었냐면 제가 작도를 할 때 이 라인과 이 라인의 끝점이 여기 수평선상에 만나게 하면 안 되는데 제가 잘못한 것이죠. 그래서 이거를 드래그해서 없애버리겠고요. 여기서 이제 수, 어, 길이가 같다 라고 하는 이러한 구속 조건을 선택하고 이 선과 이 선분을 선택하면 두 개의 길이가 같게 된 것이죠. 하지만 여기 이제 맨 마지막으로 대칭 복사를 한 이 라인 자체는 어, 이 라인이 이 원과 탄젠트하다라고 하는 조건이 사라졌기 때문에 이거를 붙여줍니다. 자, 붙여주겠고, 그 다음에 이 선과 이 선의 길이도 같아야 되겠죠. 그러면 정오각형이 되는 것이죠. 그리고 처음에 그렸던 이러한 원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이거를 구조로, 구성으로 바꿔주면, 자, 이 선을, 이 원을 선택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구성을 선택을 하면 저 원은 더 이상 모델링에 영향을 미치지 않습니다. 자, 그 다음에 책에서는 이것을 선택을 하고 컨트롤 G를 누르면 이렇게 토글이 되는데 그 방법을 쓰도록 설명이 되어 있습니다. 확인을 눌러서 높이를 십 밀리미터라고 입력을 하고, 자, 컨트롤 D를 눌러서 default view로 봅니다. 지금 하는 부분이 백오십오 페이지 오 번 항목에서 작업을 하게 되어 있고요. 여기에서 보면 라운드를 주는데 여기 수직 라운드 엣지가 있습니다. 수직 모서리가 있는데 그 모서리를 선택하고 라운드 값을 오십으로 주라 라고 되어 있습니다. 근데 지금 선택한 이 모서리는 우리가 스케치에서 그렸던 그러한 오각형의 한 점, 점이라고 한다는 것 자체는 두 개의 선분이 만난, 어, 점이 되겠죠. 만난 곳이 되겠죠. 그 선, 그 지, 그 지점이 높이 방향 올라오면서 생성된, 어, 형상입니다. 그래서 그거를 참조로 해서, 어, 이러한 라운드를 만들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이제 모델 트리에 보면 extrude 일 번이 있는데 거기에 안에 있는, 어, 단면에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어, 정의 편집을 들어가겠습니다. 자, 이렇게 들어가면 이렇게 보이는데 여기 있는 이 선과 이 선을 동시에 선택을 해서 delete 키를 눌러서 지워버립니다. 지우려고 하니까 여기 보면, 아이고, 이 선과 이 선을 지우려고 하면 여기에 영향을 받고 있는 다른 어떤 그 피처들이 있는데 다른, 어, feature들이 있는데 그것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entity, entity들을 삭제할 것인지 물어봅니다. Yes를 눌러서 삭제를 하겠고요. 동일한 형태로 동일한 크기로 탄젠트하게 해서 이렇게 그렸습니다. 자, 그리고 OK 눌러서 빠져나오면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어, 에러가 발생하는 것이죠. 여기 어, 저기 작업 표시줄에도 이렇게 에러가 떴고 여기도 에러가 떴습니다. 자, 그래서 이런 경우는 어떻게 하냐면 여기 라운드 일이라고 하는 이 피처에도 지금 에러가 떴죠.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여기 어, Edit Reference 또는 참조 편집과 같은 이 명령을 선택하고 들어가 보면 여기 엣지가 지금 문제가 생겼는데 옛날에 선택했던 엣지가 여기 이, 이, 이렇게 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새로운 엣지가 어디, 새로운 엣지, 즉 모서리가 어디에 있는지를 물어보는데 그때 새로운 모서리 위치는 지금 똑같습니다. 그래서 그 모서리를 선택을 하면 여기에 있는 그 상태가 변경이 되었다라고 나타나는 것이고 오케이를 눌러주면 모델을 오류 없이 뜨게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이거를 이렇게 하지 않고 스케치 단에서도 이러한 오류가 발생하지 않도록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undo를 한 세 번 정도 눌러 가지고 원래 상태로 돌리겠고요. 그 다음에 여기 어, feature를 확장한 다음에 스케치로 한번 들어가 보겠습니다. 그 다음 지금은 약간은 선을 다 두 개 다 지워버렸지만 지금 이 선만 지울 겁니다. 그래서 선을 지우기 전에 새로 만들, 새로 생성될 선을 하나 만들고 난 다음에 어, 지울 선을 선택하고 여기 보면 작업에 보면 변환에 아, 대체가 있습니다. 작업에 대체가 있는데 replace를 선택해서 새로 어, 처음에 원래 있던 선분을 선택하고 replace를 선택한 다음에 새로운 entity를 선택해주면 이렇게 바뀐 것이죠. 그 이후에는 이제 여기를 동일하게 연결을 해주면 됩니다. 자, 그러면 이렇게 대체가 되었음에도 불구하고 바뀌었음에도 불구하고 스케치를 빠져나와도 오류가 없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대체가 되는 경우는 스케치 단에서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삼 차원 모델링 단계에서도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